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여러분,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먹었던 음식이 무엇이었나요? 만나입니다. 저는 요즘 들어 이 만나가 생각이 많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그들에게 하루치의 양식을 공급해 주셨듯이 매일 아침 말씀 묵상 시간이야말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영의 양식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영의 양식임을 믿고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전도자 솔로몬은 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부와 명예 그리고 지식과 지혜까지 모든 것을 다 가져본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런 사람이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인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에 보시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솔로몬은 마음을 다하여 인생에 대해서 연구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마음을 다했다라는 말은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지혜를 총동원하여 연구했다라는 뜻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솔로몬과 같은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그의 지혜를 다 총동원하여 인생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까지 해서 한 연구의 결과는 어땠습니까? 십삼 절 계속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그 결론은 인생은 괴로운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늘 아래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다 괴로운 것이다. 즉 불행한 것이다. 비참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자신의 연구 대상인 인생에 대해서 그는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관찰을 해보더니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 십오 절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사람들은 세상 속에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지혜를 총동원하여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무엇이죠? 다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여기 구부러진 것을 펴려고 해도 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인생의 여러 굴곡들, 이것만 해결하면 만사 형통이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 다 펼쳐보려고 해도 곧게 펴지지 않는 것이 인생이더라. 그리고 셀 수 없는 것들도 한번 세어보려고 노력을 해보아도 결국은 셀 수 없는 것이 인생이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혹시 사람들은 지식과 지혜가 부족해서 곧은 것을 펼칠 수도 없고 그리고 모자란 것도 다 셀 수 있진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 이 지혜와 지식이 풍성한 내가 스스로 그걸 한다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십육 절 말씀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 있는 자신이 만약 한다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는 연구를 더 해봅니다. 그래서 얻은 결론이 십칠 절 십팔 절인데요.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솔로몬은 그가 가진 지식으로 또 지혜로 연구를 하면 할수록 해답을 얻기보다는 오히려 번뇌가 많아지고 그리고 근심이 많아지는 자신을 바라보며 이것 또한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희대의 지혜자도 인생이 무엇인지 논해보고 연구해보고 해도 결국에는 그것 또한 다 소용이 없는 일이다라고 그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십삼 절 말씀과 같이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일은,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것은 다 괴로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조건은 하늘 아래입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해 아래, 하늘 아래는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하나님 없는 모든 삶의 영역을 뜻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없이 행하는 모든 일은 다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라는 이야기죠. 아무리 세상 지식과 지혜가 많다 하더라도 하나님 없이 행하는 모든 일은 괴로운 일뿐이며 번뇌와 근심 밖에 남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반면에 하나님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되죠? 비록 괴로움이 따르는 인생의 수고가 있을지라도 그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않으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밭에 소출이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지혜로 이 세상을 들여다보고 해석해보면 거기에는 괴로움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지만 반면에 비록 괴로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본다면 거기에는 즐거움과 기쁨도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전도자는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것은 괴로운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지혜와 지식으로 최고의 삶을 영위하기 위해 사람들이 노력하고 살지만 결국에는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이 잡힐 듯 잡히지 않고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우리 인생임을 노래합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 그 괴로움 속에서도 소망을 갖게 되고 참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되어 주시고 참 즐거움과 기쁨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